네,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사회복지 실천에 있어서의 개별, 개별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짧게 개별 사회복지 실천의 변겨, 변천 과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어, 사회복지가 처음에 전통적으로 이 사회복지 실천의 개입은 어, 클라이언트의 체계 수준에 따라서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실천, 집단을 대상으로 하는 실천, 그리고 지역사회 중심으로 하는 실천으로 분류를 해왔습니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개별 사회복지 실천이 바로 어, 이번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학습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개인과의 일대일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접근 방법으로 개별 지도 또는 개별 사회사업으로 불렸고, 대부분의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가장 빈번하게 활용이 되는 접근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메리 리치몬드라는 어, 그, 그, 어, 사회복지 실천가는 개별 사회복지 사업이라고 처음에 정의하면서 개인과 사회 환경 간의 개별적인 의식적 조정을 필요로 하면서 인격 발달을 도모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어, 또한 클라이언트의 문제에 대해서 조사하고 과학적인 접근을 강조하면서 사회복지 최초의 전문적인 방법론인 개별 사회사업이라는 분야를 어, 정의를 내렸습니다. 이 분야를 체계화시킨 인물이 바로 이 메리 리치몬드라는 여사입니다. 개인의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의 영향을 인식하고 개인의 부적응에서 어, 부적응에 대한 치료적인 개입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또한 어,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그 사회복지 실천이 전문화되고 또 학문화가 이루어지면서 미국 사회복지사 협회에서도 이 개별 사회복지 실천에 대해서 정의를 하였는데요. 어, 임상사회사, 우리, 미국은 casework를 어, clinical social work라고 해서 개별 심리치료의 분야로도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임상사회사업이라는 것은 어, 개별 사회복지 실천이라고 어, 같이 이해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임상사회사업에 대해서 클라이언트의 사회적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심리치료를 포함한 정보를 제공하고 의뢰하고 자원을 연결하고 그리고 지역사회를 조직하고 이를 바탕으로 연구활동을 포함하는 이 모든 과정을 임상사회복지 실천 또는 어, 개별 사회복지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